연비어약은 문자 그대로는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뛰놀다는 뜻으로 하늘과 물이 각기 제 역할을 잘 수행하는 태평한 상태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이 말은 본래 자연의 조화로움을 뜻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성군의 덕화가 온 나라에 퍼져 백성들이 평화롭고 생기 있게 살아가는 이상적 정치를 상징하는 표현으로 발전했습니다. 중용 제일 장에 다음과 같은 문장이 나옵니다. 원시반종, 고지사 생지설이야, 연비려천, 어약어연. 근원을 알고 끝으로 돌아가니 생사의 이치를 아는 것이다. 솔개는 하늘 높이 날고 물고기는 깊은 못에서 뛰논다. 이 구절은 천지의 이치가 조화롭게 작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연비어약이 자연스러운 질서와 조화의 상징임을 나타냅니다.